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아가가 조금 일찍 깨서 같이 출연을 했는데요. 간밤에 미국 증시 또 하락을 했는데 여전히 AI 버블 논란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구글의 CEO가 AI 투자가 너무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비이성적인 요소가 있다. AI 버블이 붕괴되면 모든 회사가 타격을 입을 거고 많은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탄소 중립 목표도 늦어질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반도체 AI 대형 기술주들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로스차일드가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의 투자 등급을 매수해서 중립으로 하향하면서 이제 또 투자 심리에 타격을 입었는데, 특히 생성형 AI 인프라인 데이터 센터 구축 비용이 기존 클라우드 방식보다 6배 비싸다. 그래서 돈을 못 벌 수도 있다. 이런 경고를 하면서 이제 미국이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 다만 후반에 사우디가 지금, 사우디 빈살만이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기존에 6천억 달러 정도 투자를 미국에 하겠다고 했는데 이걸 1조 달러로 늘리겠다. 그리고 거기 안에 AI, 소재, 희토류, 첨단 기술 전반적으로 할 거다. 미국과 AI 기술 협력은 제한 없이 확대할 것이다. 사우디의 특정 수준의 칩 수출도 트럼프가 할 수도 있다. AI 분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나오면서 AI 투자 수요가 늘어나겠구나. 그래서 이제 지수 낙폭이 어느 정도 축소되면서 마무리하는, 이렇게 떨어졌다가 요렇게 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여전히 나스닥 1% 넘게 빠지고 반도체 주식들 모여있는 필라델피아 지수는 2% 넘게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양자 섹터는 거꾸로 다 올랐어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일단은 USCC라고 해가지고, USCC가 뭐냐면은 미중 경제안보 검토위원회입니다. 그래서 경제안보 관련해서 미국과 중국 분석을 해서 미국이 어떤 부분 부족하니까 우리가 이걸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의회에게 권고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중국의 기술 발전이 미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미중 기술 경쟁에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정책 제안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하는데 연례 보고서를 낸다고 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얘네가 권고하는 거는 미국 정부 정책이 그대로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해요. 이전에도 미국 반도체나 AI 통제 같은 거, 중국에 대한 미국의 투자 규제 같은 거 다 여기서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USCC 연례 보고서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은 양자를 굉장히 강조했어요. 퀀텀 퍼스트, 양자가 우선시 돼야 된다라는 국가 목표 수립을 권고했습니다. 특히 암호 해독이나 신약 개발, 소재과학, 신소재 개발을 말하는 거겠죠. 이 세 가지 전략 분야에서 미국이 양자 컴퓨팅적으로 우위를 확보해야 된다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자금 지원을 통해 미국의 양자 개발을 도와야 된다. 그리고 핵심 연구 인프라를 현대화해야 된다. 지금 너무 낙후화돼 있다. 그래서 극저온 실험실이나 양자공학센터, 차세대 양자칩을 제작하거나 설계하는 시설들이 필요하다. 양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연구소 QSEI라는 걸 우리가 설립해서 이 양자 컴퓨터가 확장성을 갖고 scale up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기반이 필요하다.
이런 생태계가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양자와 인공지능을 선도하는 국가가 디지털 경제 암호화 체계를 통제하고 더 나아가 세계 패권을 가지게 될 거다라고 하면서 AI뿐만 아니라 퀀텀 퍼스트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특히 중국은 국가 수준의 투자와 산업 동원력을 통해서 양자 시스템 표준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다. 특히 암호 해독 가능한 양자 컴퓨터 개발을 적극 추진해서 가장 앞선 개발 현황을 숨기고 있다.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분야에서 한번 미국이 뒤처지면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양자에 엄청나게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2030년까지 우리가 양자 퍼스트로 가서 미국이 중국 또는 다른 경쟁국보다 먼저 양자 리더십을 확보해야 된다. 양자 기술은 미래 국가 전략 우위를 좌우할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서 양자 섹터가 나스닥이 1% 넘게 빠지는 와중에도 모두 상승 마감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굉장히 우리 양자 투자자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오늘 방금 새벽에 미국 의회에서 합동경제위원회라는 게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미국의 상원과 하원에서 동시 참여해서 미국 경제 전반과 신흥기술, 첨단 기술의 영향력을 분석하고 이걸 기반으로 이제 법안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양자, AI, 로봇, 바이오 등 신기술이 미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래서 향후 입법 예산 결정을 위한 참고 자료로 쓰는데 여기에서 이제 각 분야 전문가들을 초청을 하겠죠. 근데 여기에 양자 분야 대표로 아이온큐 CEO 니콜로 데마시가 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중국이 어느 정도 수준이고 미국이 어느 정도냐, 우리가 뭘 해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을 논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미 정부 차원, 이 연방기관 차원에서 양자에 관련된 뭐 중국의 위협뿐만 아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라는 게 빠르게 뜨겁게 화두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자가 아직도 뭐 공상과학이고 될 수 없다 이런 얘기하는 거는 정말 어리석은 얘기입니다. 이미 다가오고 있고 피할 수 없는 흐름이다. 그래서 단기적인 주가 예측은 당연히 못하죠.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이 흐름이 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투자하는 것은 장기 투자가 유효하다. 저는 이렇게 좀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BTQ가 20% 넘게 급등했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BTQ 개별 소식이 하나 나온 게 있는데요. BTQ가 이번에 QLEO라는 양자 시뮬레이터, 실제 양자 컴퓨터는 아니고 기존 우리가 쓰는 고정 컴퓨터에서 양자적인 걸 실험해 볼 수 있는 이런 시뮬레이터를 출시를 했는데 엔비디아 GPU나 CUDA-Q랑 호환이 되고 뭐 양자 시뮬레이션을 더 어려운 것들을 빠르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뭐 개발자들이나 연구자들이 이런 양자 관련된 개발을 더 원활하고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소식들을 내면서 주가가 20% 넘게 급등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제가 좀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애기도 이제 등원시켜야 되고 오늘 외부 일정도 좀 많아서 그런데 일단은 미 증시 자체는 안 좋았죠. AI 버블 논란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양자는 올랐다. 왜냐하면 USCC 미중 경제안보 쪽 그 위원회에서 낸 연례 보고서에서 퀀텀 퍼스트를 주장했다. 양자가 굉장히 중요하고 중국의 위협이 크다. 미국도 빠르게 더 크게 양자를 지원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 했고, 청문회에서 아이온큐 CEO가 발언한 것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자 기술이라는 거를 공상과학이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그냥 과학기술 이렇게 보기보다는 미국과 중국이 차세대 글로벌 패권을 놓고 싸우는 AI와 비슷한 급의 기술로 올라오고 있다. 이 흐름을 본다면 언제 될지 모르죠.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 예측도 당연히 어렵고, 다만 중장기적으로 오고 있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큰 돈이 흘러 들어오는구나. 반도체도 이런 방식으로 탄생해서 발전해서 결국에는 우리 생활에, 우리 손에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양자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양자에 투자한다는 거는 큰 흐름, 글로벌 패권 싸움에서 큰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가, 요걸 보고 중장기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에 너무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큰 흐름을 보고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사람들이 공포에 질렸을 때 조금씩 모아가는 것이 현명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좀 정신이 없긴 했지만 저는 여전히 양자 분야에 대한 장기 투자는 유효하다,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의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고 판단과 매매, 최종적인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고민해 보시고 현명하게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